안녕하세요. 아리아리입니다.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Netflix 한국 드라마 연모 관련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. 쌍둥이로 태어나 여아라는 이유만으로 버려졌던 아이가 오라비 세손의 죽음으로 남장을 통해 세자가 되면서 벌어지는 비밀스러운 궁중 로맨스 드라마입니다. 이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드라마에서 세손과 궁녀 역으로 나오는 아역 배우가 밀리 바비 브라운을 닮은 것 같아. 나만 그런 건가? 갯마을 차차차가 종방돼서 허전해진 내 마음을 가지고 연모를 보기 시작했는데 이 드라마가 헛헛한 내 마음을 채워주고 있어. 전체적으로 이 드라마는 내 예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재미있는 것 같아. 다미와 휘의 역동성이 좋았던 것 같아. 쌍둥이 엄마는 어떻게 다미가 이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가야 한다고 말하는 것일까? 다미가 평생 동안 그 비밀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? 결국 그녀는 성장할 것이고 결혼할 시기를 맞게 될 텐데. 극중에서 쌍둥이의 엄마가 병이 났다는 것을 암시한 적도 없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죽을 줄은 몰랐어. 아역 배우의 눈빛과 표정 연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. 대부분의 젠더 크로스 장르가 그렇듯 세자가 활을 쏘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은 것 같아. 이 드라마에서는 세자가 싸우는 화끈한 액션 장면이 있었으면 좋겠어. 쌍둥이 아빠가 자기의 아들이 진짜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아. 그가 방을 나갈 때 그의 표정이 암울해 보였거든. 사극의 쌍둥이 아이디어가 접목된 드라마는 처음인데 매우 흥미로운 것 같아. 그리고 궁궐의 연못이 그렇게 깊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지. 이 드라마에 출연하는 모든 남자 출연자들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여자 주인공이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. 이휘를 지켜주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세 남자를 지켜보는 것이 꽤 재미있을 것 같아. 이 드라마에 출연하는 정지훈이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인 것 같아. 그리고 정지훈의 따뜻한 캐릭터와 차갑고 냉정한 이휘 캐릭터가 잘 어우러진 것 같다고 생각해. 앞으로 이 드라마가 어떻게 전개되어 나갈지 줄거리가 너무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돼. 이 드라마에서 여자 주인공의 아역 배우 연기가 정말 훌륭했던 것 같아. 예전에 사극에서 아역으로 잘 나갔던 김유정과 김소연이 생각나더라고. 갯마을 차차차가 거의 마지막을 앞두고 있는 지금 나에게는 매주 기대할 만한 것이 필요했었는데 때 맞추어 이 드라마가 방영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. 이 드라마가 세자가 결혼할 때쯤까지 전개가 되면 세자의 비밀이 밝혀질 곤경에 처하게 될 것 같은데 이때부터가 훨씬 더 재미있어질 것이라고 생각해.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